오늘은 포스코퓨처엠의 사업구조와 향후 주가 전망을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포스코퓨처엠은 배터리 소재 기업으로 특히 양극재와 음극재를 동시에 생산하는 국내 유일 기업입니다. 이를 통해 배터리 value chain 내 중심 역할을 수행하며 전기차 및 ESS 시장의 성장과 밀접히 연동되어 있습니다. 회사는 철강 계열사 시너지를 활용해 원료 안정성을 확보하고 LFP, NCMA, 리튬 망간 리치 등 다양한 소재 라인업을 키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경쟁사들의 단가 경쟁, 원가 상승 압박, 고정비 부담은 주요 리스크로 작용합니다. 증권사 분석을 종합하면 포스코퓨처엠의 2026년 실적은 다음과 같이 예상됩니다. 매출액 약 5조 4,990억 원, 영업이익 약 2,190억 원, 순이익 지배주주 기준 약 1,060억 원. 이 전망은 전반적인 배터리 수요 회복, 제품 믹스 개선, 원가 효율화 효과가 가정된 수치입니다. 주가 측면에서는 현재 PER이 매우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수익성이 본격 개선되는 2026년 이후부터는 PER이 100배대 중반, 130배, 50배 수준까지 안정화될 여지도 있습니다. 즉, 지금은 리스크 관리 중심의 진입 시점이 될 수 있고 중장기적으로는 배터리 산업 흐름에 맞춰 성장주로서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하자면 포스코퓨처엠은 배터리 소재 value chain의 핵심 기업이며 2026년 실적 반등이 현실화되면 주가의 방향성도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 리스크 요인들, 즉 원가 상승, 경쟁 심화, 재무 부담을 늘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포스코퓨처엠의 사업구조와 주가 전망 요약이었습니다.